작은 것이 아름답다는 음, 말 그대로 생태환경 잡지입니다. 내후년이면 삼십 년, 서른 살이 되고요. 그동안 삼십 년 동안, 삼십 년 가까이 오는 동안 진짜 많은 이야기들을 해왔고 또 귀담아 듣고 또 행간을 읽으려고 이렇게 노력해왔습니다. 음, 초창 예전에 그 제가 좋아하는 꼭지 중에 하나, 연재했던 꼭지 중에 하나가 어, 그 이현주 할아버지가 그 아이들의 질문에 이렇게 대답해주는 그런 꼭지가 있었습니다. 그래서 해마, 달마다 아이, 어린이와 뭐 청소년들이 질문을 보내오면 저희가 그 질문을 이현주 목사님께 보내드리면 그걸 직접 그 대답을 써서 보내주셨던 그런 꼭지였는데, 그 중에 제가 늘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 그 글귀 하나가 있습니다. 그 질문을 가슴에 품고 살아가렴. 사람을 사람답게 만드는 것은 그가 찾은 대답이 아니라 그의 가슴에 묻혀있는 질문이라고 생각해. 어쩌면 그 아이들의 수많은 질문에 대한 그런 되게 좋은 그런 대답, 할아버지의 대답이었어요. 어, 저는 작은 것이 아름답다는 어, 그 질문을 하고 그 질문을 품고 그 시대의 행간, 풀과 풀 사이의 행간, 나무와 나무 사이의 행간을 읽으면서 우리 스스로가 함께 대답이 되고자 하는 그런 시간을 걸어왔다고 생각합니다. 음, 앞, 어, 미래나 내일이라는 것은 우리가 걸어왔던 딱 그만큼 그 미래가 되고 또 내일이 되는 거라고 생각합니다. 작은 것이 아름답다가 어, 걸어왔던 그 시간이 끊임없이 고민하고 또 말을 걸고 또 행간을 읽으면서 품어왔던 그 질문에 의해서 앞으로도 그렇게 걸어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어, 작고 여리고 가여운 그 목소리, 그리고 자본의 욕망에 짓눌리고 파헤쳐진 그런 푸른 말, 녹색 말을 그 귀담아 듣고 찾아내면서 앞으로도 그렇게 걸어가려고 합니다. 그러한 걸음에 응원해 주신 그런 상이라고 생각하고 저희가 향후 삼 년 동안 잘 기획하고 또 내용을 찾아서 이야기를 만들어 가려고 합니다. 어, 이 자리를 빌어서 고마운 마음을 좀 전하고 싶어요. 생각을 그 매호마다 나눠주시고 머리를 맞대고 또 이야기를 보태주셨던 여기 자리에 함께하신 황대원 선생님을 비롯한 임종길, 또 권혁수, 강신호 그 편집위원, 그걸 저희는 글틀지라, 글틀지기라고 합니다. 그 선생님들과 지난 그 이십여 년 동안 그 식물학자로서 저 작은것이 아름답다 편애니로 함께 하신, 이 자리에 함께 하시진 못했지만 윤경은 어, 그 편애니에게도 감사의 마음을 전하고요. 어, 그 종이책의 종말을 이야기하면서 이 종이책에 대한 그런 관심을 점점 사람들이 별로 많이 갖지 않고 있는 이 시대에 작은것이 아름답다의 익세로, 어, 그 저희는 독자를 익세라고 합니다. 익세로 함께 하시면서 그 마음을 전하고 계신 그런 수많은 익세들에게 또 감사의 마음을 전하고요. 아, 그리고 저와 함께 이제 저희 편집부, 그러니까 저는 글 못 움직이고, 어, 또 함께하고 있는 글 못 움직이, 여기 자리하고 있는 정은영 글 못 움직이에게도 께도 감사 마음 전하고요. 어, 그리고 늘 그 잊지 않고 있는 것은 저희 작은것이 아름답다가 태어날 때, 음, 이름을 짓는 것도 도와주셨고 또 제호도 직접 새겨주셨고 첫 창간호부터 한 육 년 동안 작은것이 아름답다 표지를, 어, 그 달마다 오체투지 하듯이 나무에 그 표지를 새겨서 담아주셨던 이철수 선생님께도 꼭 감사의 마음을 전하고요. 어, 늘 잊지 않고 있습니다. 어, 그리고 그 달마다 사실, 어, 어려운 일인데 기꺼이 글을 담아주시고 또 함께, 에, 그 질문해 주신 그런 수많은 글쓴이들에게도 감사의 마음을 이 자리를 빌어서 드립니다. 음, 제가 먼저 간 제 세상을 떠난 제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가 밭은 숨을 쉬면서 병상 일지를 썼거든요. 그때 그 한 대목이 아름다움이란 무엇일까? 아름다움이란 자기다움이 한아름인 것. 난 참 아름답고 싶다라는 그런 글을 썼거든요. 전 그 마음을 품고 작은 것이 아름답다잖아요. 그래서 아름답게 존재하고 싶고 함께 걸어가고 싶습니다. 고맙습니다.